전 현재 경기게임 마이스터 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이고 이번에 GIGDC 기획 부문에 동상을 받게 된 홍형민 학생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이 기획서를 쓴 거를 다시 한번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부족한 점이 많이 보여가지고 현재는 이제 추가적인 이 기획서에 대한 보강을 하고 있고 이제 추가적으로 기회가 된다면 팀으로든 아니면 개인적인으로든 이제 개발을 직접 진행해보고 싶습니다. 사실 이런 경험이 아예 처음이고 한데 이제 제가 기획한 내용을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공개하고 이걸 이제 평가받는다라는 이런 경험 자체가 좀 흔치 않았던 것 같아요. 이런 경험을 통해서 저의 부족한 점이 여러모로 잘 드러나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저의 성장에 크게 이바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학교에서 이제 게임 기획에 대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제 학교에서 배운 내용들을 토대로 이제 앞으로 게임 산업에 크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게임 기획자 인재로 성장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GIGDC 같은 대회에는 아무래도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한 번 더 참가하고 싶은 의사가 있습니다. 우선 제가 여러 2D 게임들을 하다 보니까 한 가지 의문점이 든 게 있었습니다. 바로 이 시점, 게임의 시점이란 것이 꼭 고정되어 있어야 하는가라는 의문점이었는데요. 이런 의문점을 품고 한번 이런 시점을 좀 자유롭게 조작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 없는가, 2D 중에서. 그래가지고 몇 가지를 찾아보긴 했는데 몇 개가 소수지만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 소수의 게임들은 대부분 이런 시점을 바꾸는 걸 이용한 퍼즐 게임 위주의 장르여서 이제 아무래도 이런 시스템을 이용해서 액션성을 좀 더 강조한 게임을 만들면 어떨까 해가지고 이번 이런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시점을 바꾼다는 게임이 소수지만 존재했습니다. 그중 제가 가장 크게 참고했던 거는 페즈라는 이제 인디 게임인데, 이제 이 게임은 사실 완전히 같지 않지만 2D와 3D의 차원을 이제 서로 바꿔가면서 퍼즐을 풀어나가는 게임입니다. 아무래도 이 시점 변환이라는 이 시스템을 기획할 때 여러분 이 게임에 좀 많이 참고를 했던 것 같습니다. 게임 플레이 스타일은 이제 던그릴드나 더 바인딩 오브 아이작 그런 류의 게임들을 참고했습니다. 우선 이 게임의 그래픽 스타일을 2D와 3D 중에 어떤 걸로 할까를 먼저 생각했을 때 아무래도 이 3D로 했을 때는 시점을 바꾼다라는 것 자체가 크게 의미가 좀 적어질 것 같아서 2D로 그래픽 스타일을 설정했고, 그 다음에 이 시점, top view와 side view를 섞은 이유는 이제 액션 게임에 주로 많이 사용되는 이 시점이 top view와 side view라 생각했고, 무엇보다도 이제 top view와 사이드는 이 위에서와 옆에서의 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카메라가 이렇게 슉 하고 회전하면서 이렇게 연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이제 top view와 side view를 한번 섞어서 이렇게 바꿔갈 수 있도록 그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제 이 마왕과 마왕의 성이라는 것은 이제 좀 굉장히 오래된 클리셰적인 그런 캐릭터 디자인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대 와서는 조금 뻔할 수도 있는데 오히려 이런 점을 역으로 이용해가지고 좀 미래적인 디자인을 가진 적에게 디자인을 부여한다면 오히려 역으로 매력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디자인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게임의 배경은 이제 마왕성에서 진행되며 이제 이 마왕성에는 총 4개의 층이 존재합니다. 각 층마다 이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있는 클리어 조건이란 게 존재하며 이 클리어 조건을 달성했을 때 각 층의 보스 스테이지를 이동할 수 있는 포탈이 열립니다. 여기로 이동해서 보스 스테이지에서 보스를 클리어하면은 이제 다음 층으로 올라갈 수 있고 이제 최종 4층에는 마왕이 존재합니다. 이제 전투는 이제 마우스 좌클릭을 통해 공격을 할 수 있고 이제 시점에 따라 캐릭터의 조작 방식이 달라지게 됩니다. 우선 top view에서는 WASD를 이용해 상하 좌우 이동을 할 수 있고 이제 side view에서는 AD로 좌우 이동, W로 점프, S로 이제 하단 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점을 계속해서 바꿔가면서 전투를 하는 게 이 DIMENSIGHT라는 게임의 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좌측 shift 키를 이용해 이 시점을 변환할 수 있는 시스템인 차원 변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점을 바꿔가면서 다채로운 전투를 펼치는 게 이 DIMENSIGHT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로그라이크 특유의 무작위 요소로는 이제 플레이어가 획득할 수 있는 무기, 그리고 이제 차원 변환 이 시스템을 강화할 수 있는 차원 파편, 그리고 맵입니다. 계승되는 요소는 현재는 존재하지 않는데 아무래도 이 기획서를 제가 추가로 보강한다고 했었잖아요. 이 추가 보강을 할 때 아마도 추가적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너무 무작위 요소만 존재하는 것도 좋지 않을 것 같기 때문이죠.